자, 수학 만점왕 6-1의 본교재입니다. 단원은 2단원 각기둥과 각뿔이고요. 39페이지에 여기 스토리텔링 문제 보도록 합시다. 자, 다 만들고 나면 그림에서 한 변의 길이가 4cm이고, 그리고 전개도는 정사각형의 밑면을 두 개, 직사각형의 옆면을 4개 그리면 되니까요. 사각기둥의 전개도 사각기둥이 되는군요. 사각기둥. 밑면과 정확히 말하면 이제 위에 있는 면, 윗면 둘 다 밑면이라고 부릅니다만, 기본적으로 이게 4cm, 4cm라는 거잖아요. 여기 4, 4. 정사각형이니까. 그럼 이제 이렇게 기둥이 된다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기둥이. 위로 떠있죠. 사각형이 또 될 것이고, 그죠? 자, 이걸 이제 옆으로 그리면 이렇게 될 텐데, 사각기둥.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될 텐데요. 높이가 7cm라서 7cm. 높이 7cm고요. 7cm고, 여기가 4, 4, 4, 4죠? 여기도 똑같고요. 여기 7cm가 되겠고요. 자, 사각기둥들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게 사각기둥들이 될 것이고요. 사각기둥 실생활에서 응용한 사각기둥 등도 지금 보이겠습니다. 첫 번째 전개도 패턴은요, 여기 위아래 뚜껑을 달고 옆으로 돌리는 방법이 하나 있겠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정사각형이 되면 여기가. 네, 그 다음에 뭐 여러분 대충 요거를 이쪽으로 옮겨도 되죠. 요로 옮겨서 그래도 되고요. 이렇게 그래도 되죠. 이렇게. 여기 아래가 정사각형이 돼야 됩니다. 여긴 7cm 높이가 돼야 될 거고요. 이렇게 그래도 되고요. 자, 정육면체랑 비슷하죠? 이 각, 정사각기둥이기 때문에 이게 여기 위아래 뚜껑 달고 이렇게 옆으로 4개를 해야 돼. 여기 좀 길죠. 좀. 각기둥이 좀 깁니다. 이게. 여기가 좀 길겠죠. 여기가. 위에 뚜껑 아래 뚜껑은 이제 정사각형 모양이니까 요건 맞고요. 옆으로 좀 길게, 이거 길게 좀 그리면 이런 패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패턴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우리 주어진 그 모눈 종이에 맞춰서 이 중에 하나를 그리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직접 7, 4, 7, 4, 7, 4, 7, 4 여기가 4, 4, 4, 4 이렇게 되게 한번 직접 해보시고요. 잠시 뒤에 모본 답안을 공개하겠습니다. 시작하세요. 자, 다 된 다음에 확인합니다. 그만. 자, 정답을 한번 보여줘 볼게요. 모본 답안을 꼭 이렇게만 할 필요는 없어요. 네, 여기 모본 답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끝에 한 칸씩 남게 지금 그린 것이죠. 이쪽으로 한 칸씩 남게 그린 것이고, 나머지는 기본 형태 다 쫓아가나 봅시다. 여기 4칸 7, 여긴 7이고, 그쵸? 여긴 4, 7, 4, 7, 4, 7, 4, 7, 그쵸? 그리고 4, 4, 4, 4, 4. 여기도 4, 4, 4, 4. 이렇게 확인됐죠? 자, 됐습니다.